뭐가 그리 즐거우세요? 후배들에게 가끔 받는 질문입니다. 이런말을 들을때면 실실 웃음이 나오는 걸 멈출 수 없습니다. 나도 젊었던 시절엔 나이든 사람들이 왜 이러는지 알고 싶었으니까요. 정확히 말하자면 나이 육십이 넘어 즐거울 일이 도대체 있기나 할까 의심했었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니 다들 은퇴를 준비할 때입니다. 친구 몇명이 모여 은퇴 후 필요한 것에 대한 얘기를 나누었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한가지는 한 친구가 말한 아내가 모르는 자기만의 비상금이었습니다. 큰 돈은 아니더라도 친구들과 가끔 골프도 치고 술이라도 한잔하려면 어느 정도의 여윳돈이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 모두 빙그레 웃으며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지요. 또 신앙심이 돈독한 친구는 종교가 있어야 한다고 말했는데요. 종교에 귀의하면 마음이 편하고 모임이 생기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 외에는 자식이 있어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현재 나는 육십 대 싱글로 독립 칠 개월 차입니다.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져 전국에 각각 일 인 가구로 생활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책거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말씀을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노년에 혼자 잘 지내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이유를 이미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분의 사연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분께선 스스로 혼자가 되기를 자청한 사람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가족, 친구와의 관계를 끊고 고독하게 지내진 않습니다. 오히려 서로의 개인적인 영역을 존중해주면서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모습이 멋지다고 생각되네요. 마지막엔 이분이 항상 가슴속에 지니고 다닌다는 노후에 혼자 지내면서 행복해지는 명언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살게 된 이유는 주위의 칠십 대 선배들을 관찰하였기 때문입니다. 혼자 잘 노는 능력이 노년기 삶의 질을 좌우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집에 꽃밭을 꽃과 채소를 섞어 키우는 가든으로 바꿨는데요. 웬만한 젊은 사람보다 더 재밌게 사는 모습이 부러웠습니다. 수국 색깔을 바꾸는 방법, 도라지 씨앗에 검은 비닐을 씌워 발아시킨 이야기 등 이른 봄부터 늦가을까지 심심할 틈이 없이 즐겁게 지내는 선배의 모습을 보고 나도 따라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은퇴를 하고 나선 아침형 인간이 되기 위해 일찍 일어납니다. 아침 햇살에 초여름의 나뭇잎들이 반짝입니다. 밤비 내린 아침엔 눈을 뜨자마자 동네 한 바퀴 하면서 일찍 문 여는 빵집 앞을 지나가며 코를 갖다 댑니다. 빵집 문을 밀고 들어가 갓 구운 빵에 커피 한 잔을 주문합니다. 빵 굽는 냄새와 커피 향기는 이 동네에서 나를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동네 공원의 메타세콰이어 길을 느릿느릿 걷다 보면 이렇게 멋진 길을 내준 구청 공무원들과 공사 관계자들이 고마울 따름입니다.
세금 때문에 미워했던 지난날이 미안해지는 순간입니다. 오전엔 영어를 공부합니다. 치매 예방 활동으로 시작한 지 삼 년째 소리내어 영어 뉴스를 읽고 듣고 써보는 중입니다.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영어 드라마도 봅니다. 귀가 트이는 나 자신이 뿌듯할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살다 보니 주변에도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느닷없이 목공 클래스에 등록하더니 직접 깎은 숟가락이랑 도마를 보내오는 친구. 한 달 살기로 간 강릉에 반해 아예 작은 집을 사서 이사하는 바람에 자주 보지 못하게 된 친구. 모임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 점심, 저녁 약속이 많다고 갈 곳이 너무 많아 바빠 죽겠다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백수가 과로 쌓는다 라는 말이 딱 어울립니다. 이들에 비하면 나는 게으른 편입니다. 누군가를 의무적으로 만날 필요가 없는 날들이 너무 편안합니다. 이렇게 살다 보니 더 이상 바쁘고 싶지 않습니다. 더 이상 내 능력을 증명해 보이거나 경쟁하지 않아도 된 나이가 되고 남의 눈에 어떻게 보일까? 자신을 포장하지 않아도 되는 지금이 나에게는 진짜 자유로운 시간들입니다. 친구들끼리 은퇴 후 필요한 것을 모두 합치니 너무 많았습니다. 다시 얘기해보니 크게 다섯 가지로 의견이 합쳐졌습니다. 첫째는 뭐니뭐니 해도 건강입니다. 돈을 잃으면 조금 잃는 것이고, 신용을 잃으면 절반을 잃는 것이며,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다는 말이 있듯이 건강은 아무리 그 중요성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실제로 낡아가는 몸은 이곳저곳 신호를 보내는 중입니다. 십 년 전 인대 파열을 겪은 오른발에 조금씩 통증이 다시 도지는 게 느껴집니다. 무릎도 뭔가 신호를 보내는 듯해서 겁이 날 때도 있습니다. 내 다리로 걷는 인간으로 사는 하루하루가 새삼 소중하게 느껴지는 나날들입니다. 내 발로 화장실 출입을 할 수 있는 딱 그때까지만 인간의 존엄성이 지켜진다는 말이 갈수록 실감되는 게 두렵습니다. 신체 능력의 저하는 뜻밖의 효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시력이 나빠지고 잇몸이 흔들리고 근육까지 줄어드니 잘난 척할 수 없고 겸손해지게 됩니다. 동시에 인생의 우선순위가 자동으로 재조정됩니다. 한때 엄청 중요했던 것들이 하찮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명품을 갖고 싶어 했던 젊은 날들은 거의 전생처럼 아득한 기분입니다. 편한 티셔츠 두 서너 장이면 한 해가 너끈합니다. 둘째는 배우자입니다. 자식이 있어도 출가외인이란 말처럼 품 안에 있을 때나 자식이지 가정을 꾸리고 나면 남남이나 다름없습니다. 효자가 악처만 못하다고 아무리 자식이 효도하려 해도 곁에 있는 아내나 남편만 못한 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남편은 강원도 산속 어느 골짜기에서 신나게 자연인 놀이 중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이 주일에 한번 방문하는 일은 빼놓지 않고 있습니다.
가장이라는 경제적, 심리적 책임 의무로부터 해방된 노년을 누릴 자유를 십 분 존중하고 싶어서 최대한 잔소리도 안 하고 원하는 것을 해라고 말하는 편입니다. 덕분에 나도 온전히 나를 위해 사는 시간 부자가 되었습니다. 이건 결혼하지 않은 삼십 대 딸과 아들 덕분이기도 합니다. 친구들처럼 관절염에 걸려가며 황혼 육아에 시달리지 않으니까요. 셋째, 어느 정도의 돈이 있어야 합니다. 먹고 사는 것 말고 가끔 문화생활도 즐기고 남에게 신세 지지 않으려면 돈은 필수입니다. 넷째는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흔히 직장인은 은퇴 후 여행이나 실컷 다니겠다고 하는데 여행도 한두 번이지 몇 번 다녀오고 나면 그것도 시들해지더라고요. 그렇다고 집에서 아내나 남편 눈치만 볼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돈이 되든 안 되든 할 일이 있어야 합니다. 다섯째는 친구입니다. 살다 보면 가족에게도 말 못할 사정이 있는 법인데 그때 그 얘기를 나눌 친구가 있어야 합니다. 최첨단 새 아파트, 값비싼 차나 두둑한 은행 잔고도 예전만큼 부럽지 않습니다. 뭔가를 더 이상 소유하고 싶은 생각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제 내겐 함께 밥을 먹고 영화나 술 한잔하고 여행을 같이 갈 친구 몇몇이 더 중요합니다. 내가 사는 아파트 단지의 음식을 곧잘 보내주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김장철엔 전라도 친정집 김치와 경상도 시댁 김치를 나눠먹는 연례 김치 파티까지 생겼습니다. 나눠먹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동네 인맥은 서로 연결돼 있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더 든든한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한 연구진이 백오십 개 나라 천오백만 명이 넘는 사람을 대상으로 인생에서 무엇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지 조사하였습니다. 연구에 의하면 인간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적어도 다음의 다섯 가지가 충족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첫째는 하는 일에 대한 직업적 행복입니다. 둘째는 인간관계에서 오는 사회적 행복입니다. 셋째는 돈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경제적 행복입니다. 넷째는 일상생활을 무난히 수행할 수 있는 육체적 행복입니다. 다섯째는 현재 사는 지역에 대한 공동체적 행복입니다. 이 연구에서 밝힌 행복의 다섯 가지 요소와 앞에 사연에서 나온 은퇴 후 필요한 다섯 가지가 표현만 달랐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동서를 막론하고 사람들의 생각은 비슷한 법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연구조사 결과 육십육 퍼센트는 이 다섯 가지 영역에서 최소 한 가지는 잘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영역에서 만족할 만한 수준의 삶을 영위하는 사람은 겨우 칠 퍼센트에 불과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돈은 많지만 육체적으로 건강하지 못하거나 일에서는 성공했지만 가족관계가 좋지 않은 경우 인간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생 후반에 행복을 만끽하기 위해서는 다섯 가지 요소가 균형적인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러나 모든 면에서 만족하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먼저 고려해야 할 요소는 무엇일까요? 사람마다 가치관은 다르지만 임종을 맞이하여 자기 생을 돌아보았을 때 그런 때로 괜찮은 삶이었다고 생각할 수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편안하게 눈을 감은 분은 대개 생을 살며 의미 있는 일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걸 보면 남은 삶 동안 의미 있는 일을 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의미 있는 일이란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의미 있는 일을 일부 사람만 하는 대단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이태석 신부처럼 아프리카로 날아가 그곳 사람을 위해 온몸을 바치는 것은 분명 의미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아이를 훌륭하게 키우는 것도 의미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에서 하는 일에 의미를 부여하면 됩니다. 생활 속에서 의미 있는 일을 찾아보면 의외로 많습니다. 목소리가 좋은 사람은 시각장애인을 위해 책을 읽어줄 수 있고, 돈이 많은 사람은 어려운 학생을 위해 장학기금을 조성할 수도 있습니다. 신체가 건강한 사람은 노숙자를 위해 급식 봉사를 할 수 있고, 지식이 많은 사람은 그걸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인생 이막은 남은 생에서 의미 있는 일을 찾는 시기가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사연의 주인공이 항상 가슴에 새긴다는 노년에 혼자 사는 방법에 대한 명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혼자 지내는 버릇을 키우자. 남이 나를 보살펴 주기를 기대하지 말자. 남이 무엇인가 해줄 것을 기대하지 말자. 무슨 일이든 자기 힘으로 하자. 죽는 날까지 일거리가 있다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다. 젊었을 때보다 더 많이 움직이자. 늙으면 시간이 많으니 항상 운동하자. 당황하지 말고 성급해하지 말고 뛰지 말자. 체력, 기억력이 왕성하다고 뽐내지 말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버릇을 기르자. 나의 괴로움이 제일 크다고 생각하지 말자. 편한 것 찾지 말고 외로움을 만들지 말자. 늙은이라고 냉정히 대하더라도 화내지 말자. 자손들이 무시하더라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자. 친구가 먼저 죽어도 지나치게 슬퍼하지 말자. 고독함을 이기려면 취미생활과 봉사활동을 하자. 모든 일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자. 마음과 다른 인사치레는 하지 말자. 칭찬하는 말도 조심해서 하자. 청하지 않으면 충고하지 않는 것이 좋다. 남의 생활에 참견 말자. 몸에 좋다고 아무 약이나 먹지 말고 남에게 권하지 말자. 정확히 말하고 겉과 속이 다른 표현을 하지 말자. 어떤 상황에도 남을 헐뜯지 말자. 함께 살지 않는 며느리나 딸이 더 좋다고 하지 말자. 같이 사는 며느리나 딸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자. 잠깐 만나 하는 말 귀에 담아두지 말자.
가끔 오는 식구보다 매일 보살펴주는 사람에게 감사하자. 할 수 없는 일은 시작도 하지 말자. 스스로 돌볼 수 없는 동물을 기르지 말자. 사진 감사패, 내 옷은 정리하고 가자. 후덕한 늙은이가 되자. 즐거워지려면 돈을 베풀어라. 그러나 돈만 주면 다 된다는 생각은 말자. 일을 시킬 때는 자손보다 직업적인 사람을 쓰자. 일을 시키고 잔소리하지 말자. 외출할 때는 항상 긴장하자. 젊은 사람 가는데 동행하지 말자. 여행을 떠나면 여행지에서 죽어도 좋다고 생각하자. 이사를 가거나 대청소를 할 때 자리를 피해주자. 음식은 소식하자. 방문을 자주 열고 샤워를 자주 하자. 몸을 단정히 하고 항상 화장을 하자. 구취, 체취에 신경 쓰자. 옷차림은 밝게, 속옷은 자주 갈아입자. 이웃을 사랑하자. 늙음을 자연스럽게 맞이하자. 인간답게 죽는 모습을 자손들에게 보여주자. 늘 감사하자. 그리고 또 감사하자. 뭐가 그리 즐거우세요? 후배들에게 가끔 받는 질문입니다. 이런말을 들을때면 실실 웃음이 나오는 걸 멈출 수 없습니다. 나도 젊었던 시절엔 나이든 사람들이 왜 이러는지 알고 싶었으니까요. 정확히 말하자면 나이 육십이 넘어 즐거울 일이 도대체 있기나 할까 의심했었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니 다들 은퇴를 준비할 때입니다. 친구 몇 명이 모여 은퇴 후 필요한 것에 대한 얘기를 나누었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한가지는 한 친구가 말한 아내가 모르는 자기만의 비상금이었습니다. 큰 돈은 아니더라도 친구들과 가끔 골프도 치고 술이라도 한잔하려면 어느 정도의 여윳돈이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 모두 빙그레 웃으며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지요. 또 신앙심이 돈독한 친구는 종교가 있어야 한다고 말했는데요. 종교에 귀의하면 마음이 편하고 모임이 생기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 외에는 자식이 있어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현재 나는 육십 대 싱글로 독립 칠 개월 차입니다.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져 전국에 각각 일 인 가구로 생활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책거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말씀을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노년에 혼자 잘 지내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이유를 이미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분의 사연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분께선 스스로 혼자가 되기를 자청한 사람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가족, 친구와의 관계를 끊고 고독하게 지내진 않습니다. 오히려 서로의 개인적인 영역을 존중해주면서 행복한 노후를 보내는 모습이 멋지다고 생각되네요. 마지막엔 이분이 항상 가슴속에 지니고 다닌다는 노후에 혼자 지내면서 행복해지는 명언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살게 된 이유는 주위의 칠십 대 선배들을 관찰하였기 때문입니다. 혼자 잘 노는 능력이 노년기 삶의 질을 좌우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분은 집에 꽃밭을 꽃과 채소를 섞어 키우는 가든으로 바꿨는데요. 웬만한 젊은 사람보다 더 재밌게 사는 모습이 부러웠습니다. 수국 색깔을 바꾸는 방법, 도라지 씨앗에 검은 비닐을 씌워 발아시킨 이야기 등 이른 봄부터 늦가을까지 심심할 틈이 없이 즐겁게 지내는 선배의 모습을 보고 나도 따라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은퇴를 하고 나선 아침형 인간이 되기 위해 일찍 일어납니다. 아침 햇살에 초여름의 나뭇잎들이 반짝입니다. 밤비 내린 아침엔 눈을 뜨자마자 동네 한 바퀴 하면서 일찍 문 여는 빵집 앞을 지나가며 코를 갖다 댑니다. 빵집 문을 밀고 들어가 갓 구운 빵에 커피 한 잔을 주문합니다. 빵 굽는 냄새와 커피 향기는 이 동네에서 나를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동네 공원의 메타세콰이어 길을 느릿느릿 걷다 보면 이렇게 멋진 길을 내준 구청 공무원들과 공사 관계자들이 고마울 따름입니다. 세금 때문에 미워했던 지난날이 미안해지는 순간입니다. 오전엔 영어를 공부합니다. 치매 예방 활동으로 시작한 지 삼 년째 소리내어 영어 뉴스를 읽고 듣고 써보는 중입니다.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영어 드라마도 봅니다. 귀가 트이는 나 자신이 뿌듯할 때가 많습니다. 이렇게 살다 보니 주변에도 비슷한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느닷없이 목공 클래스에 등록하더니 직접 깎은 숟가락이랑 도마를 보내오는 친구. 한 달 살기로 간 강릉에 반해 아예 작은 집을 사서 이사하는 바람에 자주 보지 못하게 된 친구. 모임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 점심, 저녁 약속이 많다고 갈 곳이 너무 많아 바빠 죽겠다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백수가 과로 쌓는다 라는 말이 딱 어울립니다. 이들에 비하면 나는 게으른 편입니다. 누군가를 의무적으로 만날 필요가 없는 날들이 너무 편안합니다. 이렇게 살다 보니 더 이상 바쁘고 싶지 않습니다. 더 이상 내 능력을 증명해 보이거나 경쟁하지 않아도 된 나이가 되고 남의 눈에 어떻게 보일까? 자신을 포장하지 않아도 되는 지금이 나에게는 진짜 자유로운 시간들입니다. 친구들끼리 은퇴 후 필요한 것을 모두 합치니 너무 많았습니다. 다시 얘기해보니 크게 다섯 가지로 의견이 합쳐졌습니다. 첫째는 뭐니뭐니 해도 건강입니다. 돈을 잃으면 조금 잃는 것이고, 신용을 잃으면 절반을 잃는 것이며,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다는 말이 있듯이 건강은 아무리 그 중요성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실제로 낡아가는 몸은 이곳저곳 신호를 보내는 중입니다. 십 년 전 인대 파열을 겪은 오른발에 조금씩 통증이 다시 도지는 게 느껴집니다.
무릎도 뭔가 신호를 보내는 듯해서 겁이 날 때도 있습니다. 내 다리로 걷는 인간으로 사는 하루하루가 새삼 소중하게 느껴지는 나날들입니다. 내 발로 화장실 출입을 할 수 있는 딱 그때까지만 인간의 존엄성이 지켜진다는 말이 갈수록 실감되는 게 두렵습니다. 신체 능력의 저하는 뜻밖의 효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시력이 나빠지고 잇몸이 흔들리고 근육까지 줄어드니 잘난 척할 수 없고 겸손해지게 됩니다. 동시에 인생의 우선순위가 자동으로 재조정됩니다. 한때 엄청 중요했던 것들이 하찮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명품을 갖고 싶어 했던 젊은 날들은 거의 전생처럼 아득한 기분입니다. 편한 티셔츠 두 서너 장이면 한 해가 너끈합니다. 둘째는 배우자입니다. 자식이 있어도 출가외인이란 말처럼 품 안에 있을 때나 자식이지 가정을 꾸리고 나면 남남이나 다름없습니다. 효자가 악처만 못하다고 아무리 자식이 효도하려 해도 곁에 있는 아내나 남편만 못한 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남편은 강원도 산속 어느 골짜기에서 신나게 자연인 놀이 중입니다. 아무리 바빠도 이 주일에 한번 방문하는 일은 빼놓지 않고 있습니다. 가장이라는 경제적, 심리적 책임 의무로부터 해방된 노년을 누릴 자유를 십 분 존중하고 싶어서 최대한 잔소리도 안 하고 원하는 것을 해라고 말하는 편입니다. 덕분에 나도 온전히 나를 위해 사는 시간 부자가 되었습니다. 이건 결혼하지 않은 삼십 대 딸과 아들 덕분이기도 합니다. 친구들처럼 관절염에 걸려가며 황혼 육아에 시달리지 않으니까요. 셋째, 어느 정도의 돈이 있어야 합니다. 먹고 사는 것 말고 가끔 문화생활도 즐기고 남에게 신세 지지 않으려면 돈은 필수입니다. 넷째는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흔히 직장인은 은퇴 후 여행이나 실컷 다니겠다고 하는데 여행도 한두 번이지 몇 번 다녀오고 나면 그것도 시들해지더라고요. 그렇다고 집에서 아내나 남편 눈치만 볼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돈이 되든 안 되든 할 일이 있어야 합니다. 다섯째는 친구입니다. 살다 보면 가족에게도 말 못할 사정이 있는 법인데 그때 그 얘기를 나눌 친구가 있어야 합니다. 최첨단 새 아파트, 값비싼 차나 두둑한 은행 잔고도 예전만큼 부럽지 않습니다. 뭔가를 더 이상 소유하고 싶은 생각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제 내겐 함께 밥을 먹고 영화나 술 한잔하고 여행을 같이 갈 친구 몇몇이 더 중요합니다. 내가 사는 아파트 단지의 음식을 곧잘 보내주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김장철엔 전라도 친정집 김치와 경상도 시댁 김치를 나눠먹는 연례 김치 파티까지 생겼습니다. 나눠먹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동네 인맥은 서로 연결돼 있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더 든든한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한 연구진이 백오십 개 나라 천오백만 명이 넘는 사람을 대상으로 인생에서 무엇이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지 조사하였습니다. 연구에 의하면 인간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적어도 다음의 다섯 가지가 충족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첫째는 하는 일에 대한 직업적 행복입니다. 둘째는 인간관계에서 오는 사회적 행복입니다. 셋째는 돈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경제적 행복입니다. 넷째는 일상생활을 무난히 수행할 수 있는 육체적 행복입니다. 다섯째는 현재 사는 지역에 대한 공동체적 행복입니다. 이 연구에서 밝힌 행복의 다섯 가지 요소와 앞에 사연에서 나온 은퇴 후 필요한 다섯 가지가 표현만 달랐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동서를 막론하고 사람들의 생각은 비슷한 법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연구조사 결과 육십육 퍼센트는 이 다섯 가지 영역에서 최소 한 가지는 잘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영역에서 만족할 만한 수준의 삶을 영위하는 사람은 겨우 칠 퍼센트에 불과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돈은 많지만 육체적으로 건강하지 못하거나 일에서는 성공했지만 가족관계가 좋지 않은 경우 인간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생 후반에 행복을 만끽하기 위해서는 다섯 가지 요소가 균형적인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러나 모든 면에서 만족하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 다섯 가지 중에서 먼저 고려해야 할 요소는 무엇일까요? 사람마다 가치관은 다르지만 임종을 맞이하여 자기 생을 돌아보았을 때 그런 때로 괜찮은 삶이었다고 생각할 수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편안하게 눈을 감은 분은 대개 생을 살며 의미 있는 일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걸 보면 남은 삶 동안 의미 있는 일을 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의미 있는 일이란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의미 있는 일을 일부 사람만 하는 대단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이태석 신부처럼 아프리카로 날아가 그곳 사람을 위해 온몸을 바치는 것은 분명 의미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어머니가 아이를 훌륭하게 키우는 것도 의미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에서 하는 일에 의미를 부여하면 됩니다. 생활 속에서 의미 있는 일을 찾아보면 의외로 많습니다. 목소리가 좋은 사람은 시각장애인을 위해 책을 읽어줄 수 있고, 돈이 많은 사람은 어려운 학생을 위해 장학기금을 조성할 수도 있습니다. 신체가 건강한 사람은 노숙자를 위해 급식 봉사를 할 수 있고, 지식이 많은 사람은 그걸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인생 이막은 남은 생에서 의미 있는 일을 찾는 시기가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사연의 주인공이 항상 가슴에 새긴다는 노년에 혼자 사는 방법에 대한 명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혼자 지내는 버릇을 키우자. 남이 나를 보살펴 주기를 기대하지 말자. 남이 무엇인가 해줄 것을 기대하지 말자. 무슨 일이든 자기 힘으로 하자. 죽는 날까지 일거리가 있다는 것이 최고의 행복이다. 젊었을 때보다 더 많이 움직이자. 늙으면 시간이 많으니 항상 운동하자. 당황하지 말고 성급해하지 말고 뛰지 말자. 체력, 기억력이 왕성하다고 뽐내지 말자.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버릇을 기르자. 나의 괴로움이 제일 크다고 생각하지 말자. 편한 것 찾지 말고 외로움을 만들지 말자. 늙은이라고 냉정히 대하더라도 화내지 말자. 자손들이 무시하더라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자. 친구가 먼저 죽어도 지나치게 슬퍼하지 말자. 고독함을 이기려면 취미생활과 봉사활동을 하자. 모든 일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자. 마음과 다른 인사치레는 하지 말자. 칭찬하는 말도 조심해서 하자. 청하지 않으면 충고하지 않는 것이 좋다. 남의 생활에 참견 말자. 몸에 좋다고 아무 약이나 먹지 말고 남에게 권하지 말자. 정확히 말하고 겉과 속이 다른 표현을 하지 말자. 어떤 상황에도 남을 헐뜯지 말자. 함께 살지 않는 며느리나 딸이 더 좋다고 하지 말자. 같이 사는 며느리나 딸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자. 잠깐 만나 하는 말 귀에 담아두지 말자. 가끔 오는 식구보다 매일 보살펴주는 사람에게 감사하자. 할 수 없는 일은 시작도 하지 말자. 스스로 돌볼 수 없는 동물을 기르지 말자. 사진 감사패 내 옷은 정리하고 가자. 후덕한 늙은이가 되자. 즐거워지려면 돈을 베풀어라. 그러나 돈만 주면 다 된다는 생각은 말자. 일을 시킬 때는 자손보다 직업적인 사람을 쓰자. 일을 시키고 잔소리하지 말자. 외출할 때는 항상 긴장하자. 젊은 사람 가는데 동행하지 말자. 여행을 떠나면 여행지에서 죽어도 좋다고 생각하자. 이사를 가거나 대청소를 할 때 자리를 피해주자. 음식은 소식하자. 방문을 자주 열고 샤워를 자주 하자. 몸을 단정히 하고 항상 화장을 하자. 구취, 체취에 신경 쓰자. 옷차림은 밝게, 속옷은 자주 갈아입자. 이웃을 사랑하자. 늙음을 자연스럽게 맞이하자. 인간답게 죽는 모습을 자손들에게 보여주자. 늘 감사하자. 그리고 또 감사하자.